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울서입니다. 여자친구랑 같이 왔냐고요? 그럼요. 매표소에서 동물원 리프트 패키지를 사고 동물원에 갈 거예요. 티켓 있고. 좋네요. 그리고 이제 동물원 입구에서 내려서 리프트 타러 갈 거예요. 이게 리프트인데 이거 탈 수 있을까? 생각보다 높은데? 느낌상 한 3, 40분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 동물 볼 수 있겠지? 인터넷 찾아보니까 얘네 동물들 5시면 퇴근한다는데 살짝 늦게 왔거든요. 3시 40분? 둘이 1시간 걸릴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이 됩니다. 와, 드디어 리프트 탔다. 생각보다 무서워 이거. 와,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 이 영상으로 보면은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더 높아요. 원래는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 펄럭거리는 소리. <laughs> 원래는 서울 가려고 했는데 서울 석촌호수에 사람 많을 것 같아서 과천으로 왔거든요. 평일이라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평일에도 사람 정말 많네요. 근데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좀 한적한 데로 오니까 기분이 좋긴 하네요. 무서운 것도 적응돼가지고 지금 제일 무서운 건 폰 떨굴까봐 너무 무서워. 여기는 이제 벚꽃이 활짝 피어가지고 굉장히 이쁩니다. 벚꽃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이 식물관 엄청 큰데 여기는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맹수관이랑 아프리카관? 거기는 꼭 보고 싶어가지고 보려고요. 호랑이 보고 사자 보고 그리고 이제 기린 같은 아프리카 동물들. 와, 이거 보여? 이거 이 경사? 거의 T 익스프레스인데? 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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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지금 시속 100km. 이제 위험하니까 내려서 다시 찍을게요. 와, 내렸습니다. 화장실 있는데 화장실만 좀 갔다가, 아니야, 화장실 갈 시간이 없어 지금. 빨리 동물 봐야 돼서 오줌 참고 동물 본다는 마인드. 그 맹수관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호랭이 현 위치가 이쪽이고 그냥 길 따라가면 나오네. 길 모를 때 꿀팁, 사람들 따라가면 됨. 오, 잠만, 잠만, 잠만. 위에 너 누구니? 지나가는데?
아, 있었는데 카메라 켜니까. 사실 표범은 관심 없습니다. 호랑이 사는다는데, 호랑이다. 호랑이, 호랑이. 오, 씨. 오, 나온다, 나온다. 보여요, 보여요? 보여? 호랑이, 호랑이. 아, 도망가네. 맹수가 뒤를 보이다니. 아니, 뭐 호랑이 별거 없는데? 호랑이 대 사자. 사자 압승이다. 호랑이가 8마리나 있네. 미호도 있음. 미호 투잡 뛰고 있었구나. 오, 진짜 호랑이다. 오, 와. 이빨로 이렇게 뜯는 거 보였어요? 여기가 잘 보이네. 유리가 깨끗해가지고. 이게 여기가 선호 미호 있는 건데, 미호다, 미호. 어디가 미호야, 가지마. 아, 미호 들어갔다. 야, 미호 여우인 척 한 거야? 그동안? 숨겨진 모습 있었고. 와, 씨. 엄청 커. 이거 마주치면 어떡하냐, 진짜. 움직인다. 오, 와, 씨. 등치 봐, 등치. 어? 워킹 하시네, 워킹. 되게 사뿐사뿐 걷는다. 호랑이 사자? 사자가 어딜 껴. 호랑이 1tier. 개멋있다, 진짜. 호랑이 형님밖에 안 보이는데? 아, 사자는 저쪽으로 갔어야 됐네. 동선이 안 맞았다. 사자 형님 못 볼 것 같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쭉 가보자. 곰 있다, 곰. 가장 작은 곰, 말레이 곰이라는데, 말레이 곰 있니? 다 퇴근했어, 이제 시간 5시라서. 오, 불곰 형님. 불곰, 불곰. 불곰 형님 있나? 사람이 없는 거 봐서 퇴근한 거 같은데? 아, 불곰 형님도 퇴근했다. 곰 찾았다. 반달가슴 곰인데 자고 있네. 어제 밤늦게까지 노셨나 보네. 털이 완전 시커매. 와, 늑대수 맞는데 늑대는 없는데? 늑대 형님은 퇴근했나봐요. 원래 계획은 여유롭게 도착해서 동물들 다 본 다음에 이 벤치 같은 데 앉아서 점심 먹고 벚꽃 보고 집 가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왔어요. 그리고 이거 이어폰을 왜 끼고 있냐면은 통화하는 척 하려고. 저거 뭐지? 알파카. 알파카 어딨냐? 침 좀 뱉어줘. 알파카도 퇴근했네. 기린 형님도 퇴근했을라나?
근데 감성 있다 여기. 저도 사진 한번 남겨볼까요? 그냥 뭐 이러면 돼. 네네.
사진만 찍어주실래요?
아, 네네. 아, 사진 찍었네? 응, 사진 찍었네. <laughs> 사진 찍을 생각 없었는데 사진 찍었네. 아, 진짜 힐링된다. 너무 좋다. 곤충관은 아직 하겠지? 곤충관 갔다가 아프리카관 갔다가 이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딱 6시 될 것 같아. 어우, 새소리 들렸어 방금? 와, 이런 물길 진짜 이쁘다. 참고로 오늘 제 착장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제 목에 너구리게 라쿤이게. 정답은 라쿤입니다. 진짜 너구리같이 생겼네. 아, 곤충관 왔는데 문 닫혔어. 끝났나 보다. 너무 아쉬운데? 코뿔소 집인데 다 퇴근했어. 코뿔소 형님 멋있는데 사진빨이 잘 나왔는데? 인생 네컷에서 찍은 거야? 동물들 다 퇴근했는데 그냥 한적한 데 가서 아까 사온 음식들이나 먹읍시다. 레전드 장소 찾았다. 오늘 첫 끼인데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맛있다. 아, 배부르다. 쓰레기통 나올 때까지 챙겨갑시다. 사람들이 다 집 가고 있어. 이제 초등학생으로 돌아간 느낌? 소풍 갔다가 이제 집 돌아가면 아쉽잖아요. 딱 그 느낌이 든다. 여기에도 원래 기린 형님 있어야 되는데 없어. 동선은 완벽했는데 너무 늦게 왔다. 그래도 마스코트 호랑이 봤으니까 만족해. 아무튼 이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민수야, 나 이제 마무리해야지. 민수야, 다음에 또 한다고 브이로그? 재밌었다고? 나 사진 찍. 나도 재밌었다, 야, 민수야. 야, 영수는? 아, 영수 밖에 있어? 진짜 가볼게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